그러면은 네, 가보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일단 네, 이렇게 저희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신 이중엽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지영 부사장님, 훈사 이사님, 영준 이사님, 그리고 지용본부장님, 지용본부장님, 그리고 승규 실장, 승규 실장님, 수진 실장님, 그리고 우리 매니저 형들, 그리고 주성이 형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헤어 메이크업 진영쌤, 그리고 엄지 누나, 그리고 수지쌤, 민성이 형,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초영 실장님, 민서 누나, 윤 누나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동민쌤, 그리고 태성이 형, 재현이 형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들 아니요, 형들이랑 쌤 아니었으면 이렇게 무대 못 섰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 아홉 명 부모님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골드니스 정말 너무 사랑하고 여러분 곁에서 항상 노래하고 춤추고 항상 한결같은 재현이 그리고 골든차일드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저는 일단 우리 울림의 이중엽 대표님, 이지영 부사장님, 또 훈석 이사님, 영준 이사님, 홍신본부장님, 지용본부장님, 승규 실장님, 그리고 매니지먼트 형들, 형 누나들, 그리고 또 어, 뭐 영상팀, 뭐 각 이제 마케팅팀 분들, 이제 울림 임직원분들, 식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콘서트를 예쁘게 만들어주신 대식 감독님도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또 우리 안무의 동민쌤과 어, 태성이 형, 재원이 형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그리고 뒤에 오늘 제 어제 오늘 그리고 합주까지 늘 고생해주신 우리 밴드 형님들께도 정말 감사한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팬분들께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음, 저번 명랑금동이랑 골든데이 때 제가 늘 여러분들의 자부심이 되어드리겠다고 했는데 어, 사실 이천십구 년도에 저희가 어, 좀 그 여러분들을 많이 찾아뵙지 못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괜한 말을 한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너무 조금 미안했었어요, 사실. 그래서 사실 워너비 컴백을 했을 때 인기가요에서 사전 녹화를 할 때 딱 그 시작할 때 올라왔을 때 골드니스 여러분들 계신 거랑 또 어, 쇼케이스장에서도 이제 나침반을 공개할 때 샤막이 열리고 팬분들이 계시고 또 어제 말한 동안 우리 주찬이가 옆에 있어가지고 솔직히 정말 그때 정말 눈물이 날 뻔했거든요. 그래서 음, 다행히 그래도 워너비로 이천십구 년도 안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고 또, 어, 다행히 성적도 저희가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서 정말 어, 성적에 연연하지는 않겠지만, 어, 정말 보여줘서, 보여 저에게 다가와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 년도에는 더욱더 솔직히 자부심의 크기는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자부심의 크기와 그리고 또 자랑스러움 그리고 또, 어, 사랑에는 크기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어, 여러분들에게 과분할 정도로 저희도 여러분이, 아, 여러분들에게 받은 사랑을 과분할 정도로 많이 보답하고 늘 사랑하는 골든차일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이렇게 날도 추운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늘 더욱더 초심을 잃지 않고, 어, 안주하지 않고 늘 더욱더 달리는 골든차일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오늘이 어, 저희 골든차일드의 마지막, 이번 Future and Past의 마지막 콘서트잖아요. 그래서 어, 되게 고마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우선 너가 없는 골든차일드는 내가 생각한 골든차일드가 아니라고 해주신 우리 대표님, 그리고 항상 제 다리 걱정해주시는 부사장님, 그리고 저희, 저희의 텐션을 더 올려주시기 위해서 항상 옆에서 더욱더 힘차게 응원해주시는 이사님, 영준 이사님, 훈석 이사님, 그리고 굉장히 어, 매니저 형들이 고생이 많으세요. 저희, 저희의 뭐 투정도 다 받아주시고 힘들 땐 저희보다 더 힘드실 수 있는데 더 저희를 케어해주시고 저희를 더 아껴주시는 그 모습들에 항상 알지만서도 표현을, 표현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어, 헤어팀 진영쌤, 엄지 누나, 수임 누나, 그리고 메이크업 수지쌤, 예진쌤, 민준이 형, 지연 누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우리 스타일리스트 분들도 정말 의상 신경 많이 써주세요. 저희의 더 좋은 퀄리티를 위해서 항상 저희 뒤에서 힘을 써주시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친구들을 더욱더 빛나게 해줘야겠다라는 마음이 들도록 더욱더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골드니스, 사실 제가 어, 무대를 쓸 때 항상 조마조마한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도 이렇게 무사히 건강히 잘 무대를 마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하고요. 저에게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거는 저에게 큰 행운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다른 분들 콘서트를 가면서 아, 나도 한 번씩은, 한 번쯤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를 부를 날이 오겠지, 노래 부르고 싶다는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밤낮 가리지 않고 항상 열심히 저희 곁에서 함께 해주신 우리 동민쌤, 그리고 태성이 형, 재현이 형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잘했다는 소리를 좀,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더더욱이 힘이 되는 앨범이었던 것 같고 더더욱이 힘이 되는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함께 오래오래 봅시다. 고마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해.
어, 우선 보잘것없는 어, 저를 이렇게 소중한 무대에 서게 해주신 이중엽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지영 부사장님, 그리고 영주 이사님, 훈석 이사님, 그리고 홍신 본부장님, 지영 본부장님 비롯한 어, 울림 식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 어, 작년에 좀 어, 심적으로 좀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혼자 어, 철없게 낙담도 많이 하고 낙심도 많이 했었는데 그럴 때 주위를 둘러보니까 이렇게 소중한 멤버들이 있고 울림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가 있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있어 주셔가지고 어, 힘든 시간 잘 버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무대를 위해서 진짜 밤낮 없이 함께 고생해준 정말 소중한 동민쌤, 그리고 본블랙 태성이 형, 재현이 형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잘 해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최선을 다하고 겸손한 마음만 챙겨서 멤버들 잘 이끄는 그런 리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가 있어서 행복해.
네, 어, 우선은 저희의 첫 단독 콘서트가 어, 오늘로써 끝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고 또 공연할 수 있게 해주신 저희 울림의 이중엽 대표님.
가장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최근에 이제 새해가 됐을 때 어, 이제 저희 부사장님한테 연락을 드렸었는데 부사장님이 항상 어, 언제나 힘이 필요하면 밀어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그 말이 저한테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스케줄 하면서도 뭐 이윤석 이사님이나 이영준 이사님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박홍신 본부장님, 뭐 김지원 본부장님, 승규 실장님, 주성이 형 정말 감사할 분들이 어, 제 주위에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콘서트를 준비하고 무대에 서기까지 저희 또 골든차일드를 멋있게 만들어주신 샵 스태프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또 제가 어, 뮤직뱅크 엠씨로서 공연한다 해서 또 뮤직뱅크 피디님이나 작가님들이 찾아오셨는데 어, 정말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어, 네. 어, 작년에 정말 어제도 똑같이 말하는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정말 스무 살이 돼서 어, 작년에 제가 스무 살이 됐는데 스무 살이 되자마자 어, 뭔가 많은 것들을 어, 혼자서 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많은 걸 배워야 되고 많은 걸 경험을 했어야 했고 또 했었던 작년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어, 멤버 골든차일드 형들이랑 같이 스케줄하면 어, 제가 뭐 말을 잘 못하더라도 아니면 춤을 좀 부족하더라도 항상 형들이 있기에 어, 믿, 믿고서 좀 같이 스케줄을 했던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혼자서 스케줄 하다 보니까 어, 부족함 없이 완벽하게 했어야 되는 부담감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뭔가 생각도 더 깊어졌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많은 걸 경험했기 때문에 좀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이렇게 항상 저희 앞에서 어, 저희가 무대를 하든 뭘 하든 기다려주시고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어, 골든에이스 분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 작년에 초에 에이틴이라는 작품을 찍었는데 어, 최근에 작품을 잘 봤다고 이제 팬사인회를 하면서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만나지 못한 시간이 굉장히 많았었구나. 또 그 시간이 굉장히 길었구나를 그 말을 통해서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랜 시간 뭐 못 만난 만큼 저희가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어, 열심히 어, 네, 앞으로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이번 무대를 준비하면서 가장 고생했던 저희 동민쌤, 본블랙 태성이 형, 재원이 형 모두 다 감사드리고 멤버 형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콘서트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 항상 이 자리에 서게 되면은 저희가 이때까지 해왔던 그 활동 준비나 아니면 또 있었던 일들이 이제 바쁘게 지나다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딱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바쁘게 준비하면서 고마움을 모르고 지나갔었을 때도 있었는데 딱 지금 이, 사, 이 자리에 있을 때 생각이 많아지면서 어, 감사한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네요. 일단 회사 이중엽 대표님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 자리에 설 때마다 저희가 무대를 할 때는 꼭 무대에 집중을 하고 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 마음을 말씀드리려고 할 때 그때야 확 오는 게 많아서 그때 울컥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이중엽 대표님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지영 부사장님, 이윤석 이사님, 이영준 이사님, 그리고 홍신 본부장님, 김주홍 본부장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샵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저희의 안무를 만들어주신 동민쌤하고 태성이 형, 재원이 형을 생각하면은 너무 울컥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어제도 말하다가 울컥해서 눈물이 나왔었는데 지금도 울컥하지만 항상 지금 이 자리에서 말을 하면 많이 울컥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참고 그냥 말을 하겠습니다. 어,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어제 울며, 울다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골든차일드 멤버들 어, 여기 있는 큐시트를 보면은 정말 많은 곡이 있어요. 이 곡 하나하나 추억들이 됐고 골드니스와 골든차일드의 추억들이 됐고 이 곡들의 옛날 생각도 나면서 정말 행복했던 콘서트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드니스 여러분한테 정말 감사드린다고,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콘서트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제.